안녕하세요. 동기부여 강사 고혜성입니다. 제가 32살에 기적같이 개그맨이 됐는데요. 개그맨 되기 직전에 산 기슭에 다 쓰러져가는 폐가, 사람이 살지 않는 <laughs> 귀신이 나오는 폐가에서 산 적이 있습니다. 사업을 하다가 한 몇 억의 빚을 지고 힘들게 산 적이 있었는데요. 제가 그 산에서 살 때 가장 하루에 많이 했던 말이 모든 면에서 나는 점점 더 좋아진다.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질 것이다. 이 말을 하루에 정말 한 몇백 번을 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정말 최악의 시기였는데 이 긍정적인 말을 제가 우연히 책에서 발견하고 나서 계속해서 점점 좋아진다, 점점 좋아진다. 모든 면에서 매일매일 날마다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진다라는 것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1년을 했는데요. 그 결과 기적같이 일반인이 개그 콘서트에 특별 채용이 돼서 특채 개그맨이 됐습니다. 그 이후로 여러 CF도 찍고 LA 위문 공연도 갔다 올 정도로 많은 인기를 얻었고요. 그 이후로 지금까지 17년 동안 동기부여 전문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데요. 지금도 제가 하루에 평균 한 100번을 하는 것 같아요. 지금도 매일 계속 아침에 눈 뜨자마자 점점 좋아진다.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진다. 이 말을 지금 20년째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 긍정적인 말을 계속해서 하루에 몇십 번, 100번, 200번 계속 하시면 반드시 지금 어렵고 힘든 일을 하루라도 빨리 쉽게 극복하시리라 믿습니다. 반드시 여러분들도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동기부여 강사 고혜성이었습니다.